안녕하세요. 덕인의 더릭입니다. 오늘의 강의는 좌표계 설정입니다. 제가 강의하는 것 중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으며 측정을 하기 위한 필수 작업입니다. 좌표계 설정은 기계 좌표계를 축 회전, 원점 이동을 통해 측정 좌표계로 설정하는 작업입니다. 여기서 기계 좌표계는 MCS Machine Coordinate System으로 장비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의 좌표계이고, 측정 좌표계는 Part Coordinate System으로 설계자의 의도에 맞게 제품의 특정 부위의 원점을 지정한 좌표계입니다. 모든 제품은 6개의 운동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6자유도라고 합니다. 3개의 회전운동, 3개의 선형운동이 정해져 있을 때 제품의 위치가 결정되는 것인데, 제품을 좌표계와 동일하게 올려놓을 수 없기 때문에 제품의 6자유도를 구속하여 제품의 위치를 결정하는 수학적 정렬을 이용하는 것이 좌표계 설정입니다. 그럼 6개의 운동을 보게 되면 X축 회전운동, Y축 회전운동, Z축 회전운동 3개의 회전운동과 X축 선형운동, Y축 선형운동, Z축 선형운동 3개의 선형운동이 있습니다. 회전운동은 각 축을 회전시켰을 때 운동, 선형운동은 각 축을 이동시켰을 때 운동으로 6개의 운동을 모두 구속시키면 제품의 위치가 결정되고, 구속은 제로포인트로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표계 설정에는 공간 정렬, 평면 회전, 원점 지정이 있으며, 공간 정렬은 제1데이텀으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축각이 두 개인 요소, 평면, 원뿔, 원통, 단차원통, 공간직선 요소에 F10에 F2를 눌러 할 수 있습니다. 공간 정렬은 제품의 전체적인 기울기와 작업 평면을 결정하며, 평면을 가지고 공간 정렬을 하게 되면 두 개의 회전운동과 한 개의 선형운동이 구속됩니다. 기본 요소 강의에서 평면 출력 요소가 X, Y, Z, A1, A2라고 말씀드렸었죠. 여기서 A1, A2의 값이 0이 되도록 회전운동 두 개가 구속되고, 이때 X, Y, Z 값 중 하나가 일정한 값을 가지게 되며 그 값을 0으로 만들어 한 개의 선형운동이 구속됩니다. 쉽게 얘기하여 제품을 똑바로 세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면 회전은 제2데이텀으로 축각이 1개 이상인 요소, 직선, 평면, 원뿔, 원통, 단차원통, 공간직선 요소에 F10에 F3을 눌러 할 수 있습니다. 공간 정렬로는 평면이 얼마나 회전되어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평면 회전은 작업 평면의 회전량을 결정하며 직선을 가지고 평면 회전을 하게 되면 한 개의 회전 운동과 한 개의 선형 운동이 구속됩니다. 기본 요소 강의에서 직선 출력 요소가 X, Y, Z, A1, A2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축각 하나는 어떻게 찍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직선은 축각이 한 개이고 A1의 값이 0이 되도록 회전운동 한 개가 구속되고 이때 X, Y, Z의 값 중 하나가 일정한 값을 가지게 되며 그 값을 0으로 만들어 한 개의 선형운동이 구속됩니다. 쉽게 얘기하여 제품을 똑바로 세웠을 때 얼마나 돌아가 있는가를 결정하는 것이죠. 원점 지정은 제3데이텀으로 모든 요소의 F10에 F4를 눌러 할 수 있습니다. 원점 지정은 원점의 위치를 결정하며 점을 가지고 원점 지정을 하게 되면 나머지 한 개의 선형 운동이 구속됩니다. 기본 요소 강의에서 점 출력 요소가 X, Y, Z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기본적으로는 측정 방향의 항목으로 선형 운동을 구속하게 됩니다. 좌표계 설정은 공간 정렬, 평면 회전, 원점 지정을 통해 6개의 운동을 구속시키는 작업이다 라는 것. 보시는 그림에서 60 플러스 마이너스 0.1을 보시게 되면 60이 치수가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0.1이 공차가 되며 두 개를 합치게 되면 치수 공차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데이텀은 설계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곳에 기준을 표시해 놓은 것으로 우측 하단의 그림처럼 라인이 달린 네모 박스 안에 알파벳을 표기하여 표시하고 알파벳 순서대로 힘이 센데 I, O, Q 같은 경우 혼돈할 수 있어 사용하지 않습니다. 기준 치수는 이론적으로 정확한 치수로 네모 박스 안에 치수를 기입하여 사용하며 측정 시 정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좌표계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도면을 해석해야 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설계자의 의도에 맞게 설정된 데이텀을 기준으로 좌표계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치수선을 통해 원점의 위치를 확인하는 방법. 세 번째, 공차 영역이 작은 형상을 중요 부위로 판단하여 하는 방법. 네 번째, 부품을 가공할 때 사용한 좌표계를 기준으로 하는 방법. 다섯 번째, 제품 특성 그리고 조립 방법을 기준으로 하는 방법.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정확한 도면 해석 후 좌표계 설정을 통해 기준을 잘 잡아야 정확한 측정을 할 수 있겠죠. 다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좌표계 설정에 대한 내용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